더 휴앤컴퍼니 주식회사는 모든 이들에게 행복을 선물하는 회사가 되기 위해 1999년 설립되었습니다. 우리는 지난 20년간 수많은 뷰티 프랜차이즈와 휴앤홈쇼핑, 휴티비, 휴앤텔레콤, 휴팡, 휴앤샵 등 많은 브랜드를 보유하였죠. 또 우리는 세계 최초로 비즈슈머를 만들었습니다. 비즈슈머는 비즈니스와 consumer가 합쳐진 비즈니스를 하는 소비자라는 뜻입니다. 휴앤컴퍼니는 이 세상 모든 이들에게 글로벌 네트워크 플랫폼을 제공하는 bizsumer 마케팅 기업입니다. 비즈슈머 마케팅은 이 세상 모든 이들에게 자영사업의 기회를 제공한다라는 이념을 바탕으로 2014년에 만들어졌습니다. 글로벌 네트워크 플랫폼이란 전 세계 모든 이들을 대상으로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가능하게 만드는 환경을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가능하려면 다음과 같은 시스템을 갖춰야만 합니다. 글로벌 플랫폼, 언어 서비스, 결제 서비스, 배송 서비스, 멤버십 서비스, 교육 서비스, 그리고 경쟁력 있는 제품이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췄습니다. 그것은 휴월드라는 글로벌 플랫폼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휴월드는 전 세계인들을 위해 14가지 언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누구나 휴월드를 통해 쉽게 비즈니스를 할 수 있습니다. 또 휴월드는 166개국의 자유로운 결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페이팔을 비롯한 다양한 결제 서비스는 누구라도 휴월드에서 자유로운 쇼핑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휴월드는 166개국의 배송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배송회사를 선택할 수 있도록 다양한 업체들과 함께하고 있죠. 또한 휴월드는 전 세계 사람들을 대상으로 멤버십을 구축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방법은 전 세계인들이 언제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글로벌 미디어 시스템 휴TV를 통해 자세하게 안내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휴월드에서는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글로벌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우 다양하고 특별한 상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20년간 소비자들에게 검증된 특별한 휴앤컴퍼니만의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 제품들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기술들과 함께합니다. 또한 약 200만 가지의 일반 상품이 있습니다. 이 다양한 상품들은 우리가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인이 좋아하는 면세점 상품을 제공합니다. 당신은 모든 명품 브랜드를 휴월드를 통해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TV 홈쇼핑 제품과 전자제품이 있습니다. 홈쇼핑 제품과 훌륭한 전자상품을 통해 여러분들은 비즈니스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슈퍼마켓에서 가장 인기 있는 500개의 상품을 제공합니다. 한국의 인기 상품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될 것입니다. 호텔, 항공, 여행 상품들도 있습니다. 이제 전 세계 여행은 휴월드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국 상품 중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K-팝 상품. 이제 K-팝을 가지고 전 세계인들을 대상으로 한 비즈니스가 시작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더 다양하고 특별한 상품들이 휴월드를 통해 제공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 플랫폼을 소유하시겠습니까? 이 세상에 없던 새로운 기회를 모든 이들에게 선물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인생은 바뀔 것입니다. 우리는 비즈슈머입니다.